강원도 북단 철원에 초대형 꽃밭이 조성됐습니다. 맨드라미와 마편초 등 스무 종에 가까운 다양한 꽃들이 활짝 피어서 손님 맞이에 나섰는데요. 꽃과 함께하는 가을 여행, 이청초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붉은색과 노란색, 분홍색 꽃 융단이 드넓게 펼쳐졌습니다. 열정이라는 꽃말답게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 촛불 맨드라미입니다. 싱그러운 초록잎 사이로 소담스레 고개를 내민 백일홍도 향기로운 빛을 발산합니다. 들판에 보랏빛 물감을 흩뿌린 듯한 마편초는 바람에 장단을 맞춰 일렁입니다.
마음에 그냥 답답한 것이 확 풀리는 것 같고 꽃처럼 아름다운 마음으로 변해지는 것 같아.
깡통열차를 타고 꽃길을 달리는 표정은 가을 햇살만큼 화창하고 발길을 멈추는 곳마다 풍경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입니다.
맨드라미, 이거 백일홍 너무 모여있으니까 너무 이뻐가지고 계속 감탄하고 다니는 거예요.
꽃밭의 면적은 이십사만 제곱미터, 축구장 서른네 개를 합쳐놓은 크기입니다. 맨드라미와 코키아 등 열여덟 종 백만 수가 너른 대지를 수놓고 있습니다. 이곳은 원래 군부대 포병 훈련장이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관광명소로 만들기 위해 이곳을 꽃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입장료는 육천 원이지만 이 가운데 절반은 철원사랑 상품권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또 밤 아홉 시까지 야간 조명과 함께 꽃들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달 이십 일부터 한 달 동안 가을꽃은 절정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깡통 열차를 타고 도시면은 한 십오 분 정도 이제 소요가 되고 있고요. 무료로 빨간 우산, 노란 우산, 무료로 양산을 대여해드리고 있고.
고석정 꽃밭은 다음 달 말까지 매주 화요일을 제외하고 가을 나들이객을 맞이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